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과 주식을 좋아하는 부주아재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29일날 공고가 났죠. 사전청약, 그중에서 왕숙 1지구에 일반 공공분양하고 그 다음 신혼희망타운 모집 공고가 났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 마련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사전청약 이번에 일반 공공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신혼희망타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규모하고 일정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 사전청약에 해당되는 물량이 원래 2300가구 정도가 좀 예정돼 있었죠. 근데 이번에 발표된 내용을 보니까 한 50가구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신혼희망타운이 원래 한 700가구 정도 예정돼 있었는데 752가구 정도로 해서 한 50가구 정도 늘어났고, 그래서 뭐 물량 자체가 좀 한 50가구 정도 증가해서 2350가구 정도 이번에 좀 물량이 배정이 돼 있습니다. 일단은 일반 공공분양 일정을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특공 같은 경우는 1월 10일부터 14일까지 지금 예정돼 있죠. 그리고 1순위 당해 지역 같은 경우는 1월 17일, 그리고 그 외 1순위는 1월 18일, 그리고 경기도 기타권 1월 19일이고 2순위 같은 경우는 뭐 큰 의미는 없죠. 1월 24일 날 해서 발표는 2월 17일 날 이렇게 좀 진행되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 일반 공공분양이 좀 3개의 단지가 나왔죠. A1, 그리고 B1, B17 해서 이렇게 3개 단지가 이번에 사전청약이 좀 배정이 돼 있는 그런 블록입니다. 그럼 우선 A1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A1 같은 경우는 보면은 총 공급 세대가 629세대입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 사전청약에 해당되는 물량은 597세대. 근데 여기 A1 같은 경우는 단일 평형이죠. 25평형, 단일 평형으로 돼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위치 자체를 보면은 A1 같은 경우는 여기죠. 지금 이쪽 맨 위에 거의 왕숙지구에서 봤을 때 주거단지로 하면은 제일 꼭대기 부분, 제일 좀 북쪽으로 좀 있는 그런 좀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진접 2지구랑 좀 상당히 좀 연계돼 있죠. 바로 이 위에가 좀 진접 2지구예요. 그래서 진접 2지구랑 상당히 연계돼 있고, 진접 여기는 만약에 지하철을 이용한다고 해도 왕숙지구에 있는 이 전철역보다는 당연히 진접지구에 있는 이쪽의 전철역을 이용하시는 게 가깝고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추정 분양가를 좀 이번에 나온 대로 말씀드리면은 3억 7,700 정도의 분양이 됩니다. 그래서 평당 분양가는 1,508만원. 그리고 배정된 물량은 다자녀 같은 경우는 59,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179, 생애최초 149, 노부모 29, 기타 87, 그리고 일반 공공분양이 94가구 이렇게 좀 배정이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일단 뭐 가점 기준 말씀드리면은 작년에 왕숙 2지구 같은 경우 그랬죠. 왕숙 2지구 같은 경우는 다자녀가 한 55점, 59평 기준 했을 때, 그리고 A1 같은 경우 55점이었고 A3 같은 경우는 한 60점 정도 됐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59형 기준 했을 때 A1도 10점, A3도 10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10점, 11점 거의 뭐 대부분 이 정도 선에서 당첨자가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노부부 같은 경우는 3년 무주택 기준으로 했을 때 59평형은 1,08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A3 같은 경우는 1,360만 원이 왕숙 2지구의 지금 커트라인이었어요. 일반 공공 같은 경우는 당첨선이 59제곱미터 기준으로 했을 때 A1은 1,800만 원대, 그리고 A3 같은 경우는 2천만 원대였거든요. 그럼 제가 봤을 때 여기 왕숙 1지구는 왕숙 2지구보다는 그래도 입지가 좀 덜하죠. 특히 A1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한 200만 원 정도, 뭐 당해 같은 경우는 한 200, 300 정도도 밑으로 내려가서 한 당첨선이 한 1,500만 원 정도 이상에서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1,500만 원이라는 게 보면은 이번에 다른 곳 이 일대에 분양되는 다른 단지들 보면은 1,500만 원도 저렴해요. 한 1,400만 원대 중반, 초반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1,500만 원이 좀 결정이 됐거든요. 이유는 뭐 아직 여기가 지금 보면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공장이나 창고 이런 거 좀 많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1,500만 원으로 책정이 돼 있고, 뭐 이거는 나중에 실제로 본청약 될 때 결정이 되겠지만 현재 예상 분양가는 1,500만 원 이렇게 결정이 돼 있습니다. 단지 주변을 살펴보면은 바로 뭐 인근에서 다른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 주변은 다 상업지역이에요. 상업지역이 준주거지역이고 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상가의 밀집지역에 좀 가까이 있는 그런 블록이라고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입주하게 되면은 주변에 뭐 편의시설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쇼핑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할 때 좀 상당히 편한 그런 단지라고 볼 수 있겠죠. 진접 2지구에 있는 풍양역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쪽이 나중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남양주 쪽에 북부권에서는 제일로 좀 번화한 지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진접 2지구도 보면은 바로 붙어있는 지역이 다 상업지구죠. 여기도 상업지구고 여기도 지금 이쪽 부분이 상업지구이기 때문에 두 부분이 지금 다 상업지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번화한 그런 쇼핑이나 문화 뭐 이쪽에 지금 중심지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쪽은. 그 다음은 단지의 배치하고 그 다음에 평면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단일 평형이고 59A, 59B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타입이에요. 현재 보면은. 그리고 이 단지에서 봤을 때 제일 좋은 단지가 어디냐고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데는 아마 뭐 view, 여기는 뭐 저런 게 없죠. 전철역이나 뭐 역세권 같은 걸 보면은 진접지구를 갖다 기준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이쪽이 제일 가깝겠죠, 당연히.
근데 뭐 단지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뭐 거리, 전철역 이용하는 거리 이런 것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view나 뭐 전망 이런 게 좀 조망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동을 지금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뭐 이쪽이 있죠? 이쪽이 좀 그래도 제일 좋아 보이죠. 이쪽 단지 108동이나 107동 이쪽이 그래도 좀 제일 나아 보여요. 이게 바로 앞에 좀 공원이 있죠. 그리고 공원이 있기 때문에 이쪽 두 개 단지가 107동, 108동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구조를 보면은 방은 3개씩이죠. 방 3개에다가 화장실 2개 있는 기본형 구조예요. 여기까지 해서 A1에 대한 설명 간략하게나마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는 B1지구 좀 설명을 드릴게요. B1지구 같은 경우는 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그 A1이었죠. A1보다는 분양가가 좀 저렴해요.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농지로 좀 많이 쓰고 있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택지를 조성하는 비용 자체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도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평수 자체는 74, 30평형대하고 84에서 34평형 이렇게 두 가지 평형이고 세대수를 보면은 560세대예요. 총 세대수는 560세대 중에 이번에 30평대는 192, 34평형은 339세대 이렇게 해서 총 531세대가 이번에 배정되어 있는 물량입니다. 위치 자체를 보면 근데 입지 자체는 썩 뛰어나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A1보다는 입지가 좀 못합니다. 사능 IC나 태견 IC를 이용할 수 있게 이게 도로가 좀 쭉 있고 차량 소통이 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이 도로가. 그렇기 때문에 소음 자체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이쪽 라인들은 소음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좀 방음벽이 좀 돼 있죠. 평면도에도 보면 여기 방음벽이 이렇게 좀 설치되고 예정돼 있습니다. 이쪽하고 이쪽 뒷변으로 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도로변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 부분, 이쪽 이렇게 있는 라인들은 아마 좀 자동차 소음이나 이런 게 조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 보면은 제일 괜찮은 동은 아무래도 이쪽 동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105, 106, 107, 108까지 해서 이렇게 좀 4개 동이 제일 좀 위치상으로 봐서 제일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소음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그렇고 view로 따졌을 때도 이쪽을 보면은 지금 위치 자체가 이쪽 바로 앞으로는 또 다른 아파트 단지들이 입주를 해요. 이렇게 이쪽으로는 다른 아파트 단지들이 입주를 하기 때문에 그런 조망에서도 조금 가릴 확률도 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쪽 방면을 좀 보고 있는 그런 동들이 좀 조망이 좀 잘 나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나 이쪽이나 안 그러면 이쪽 보고 있는 거는 조금 좀 별로죠. 조망권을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105, 106, 107, 108 뭐 이 중에서도 106, 107, 108까지 해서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일단 뭐 분양가하고 좀 설명을 드리면은 30평대 같은 경우는 추정 분양가예요. 추정 같은 경우 4억 3,226만 원 책정이 되어 있고, 34평 같은 경우는 4억 8,900 이렇게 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당 분양가를 따졌을 때 한 1,440만 원 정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 유형별로 이번에 배정된 물량을 좀 보면은 다자녀 같은 경우 30평대는 19가구, 신혼부부는 57가구, 생애최초는 48, 노부모는 9, 기타 28, 뭐 기관 추천이나 철거 뭐 이런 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28가구고, 일반 공공이 31가구 이게 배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34평 같은 경우는 다자녀 33가구, 신혼부부 101가구, 생애최초 84가구, 노부모 16, 기타 49, 그리고 일반 공공이 56가구 이렇게 좀 배정이 됐죠. 여기는 좀 이런 거 노려볼 만하죠. 신혼부부나 뭐 생애최초 같은 경우는 물량이 좀 그래도 제법 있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위치 자체는 제가 봤을 때 뭐 그렇게 썩 좋은 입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분양가나 그다음 배정된 물량 따졌을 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죠. 요새 뭐 워낙에 30평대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도 좀 경쟁률이 좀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일반 공공 같은 경우는 한 1,500만 원 정도, 1,500만 원 정도 이 정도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노부모나 뭐 이런 정도에서는 한 1,000만 원대 초반까지 좀 감안하셔도 될 것 같아요. 특별 공공 같은 경우는 그렇고, 일반 공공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금액 자체가 한 2천만 원대는 안 될 것 같고 한 1,800에서 2,000 사이 이 정도면은 왕숙 2지구보다는 일반 공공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 금액 자체가 좀 한 200, 300 정도 줄어들지 않을까 이게 생각이 들어요. B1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당첨 금액 봤을 때 왕숙 같은 경우, 왕숙 2지구 같은 경우가 74, 30평 같은 경우 2천만 원이었죠. A3 같은 경우 2,200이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한 200, 300 정도 줄이면 될 것 같아요. 한 1,700, 1,800 정도. 그리고 34평 같은 경우는 한 1,800에서 1,900 사이에서 2,000까지. 2천만 원은 안 넘을 것 같죠. 한 2,100, 많이 높으면 한 2,100. 근데 2천만 원 선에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입지를 봤을 때. 그때 감안하시고 청약을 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단지 배치하고 평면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단지 배치를 보면은 74 같은 경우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제가 봤을 때는 뭐 108동 같은 경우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74 기본적인 구조는 방이 3개, 화장실 2개 있는 기본적인 구조는 똑같고, 그리고 보면은 여기는 가벽이 이렇게 있죠. 방 2개를 크게 쓰던지 안 그러면은 방 3개를 하든지 나중에 당첨되신 분들이 각자 그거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구조 사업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다 포베이 구조죠. 입지 자체는 썩 좋은 그런 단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경쟁률이 좀 낮지 않을까. 다 뒤에 좀 설명드린 B17보다는 아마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좀 낮을 그런 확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 제일 좋은 동을 뭐 따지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뭐 도로변에서 좀 떨어진 이쪽하고 이쪽에서 좀 떨어진 그런 단지가 좀 괜찮겠죠. 그러면 108, 107, 106 뭐 이 정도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105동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 좀 인접 단지가 있기 때문에 조망에서 조금 영향을 받을 것 같고, 그래서 106, 107, 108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개 동이 제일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B1에 대한 설명 마무리하고 이제는 가장 좀 선호도가 높고 좀 문의도 제일 많이 왔던 B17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예, 이번에 좀 설명드릴 단지는 B17, 제일 좀 인기가 많고 좀 선호도가 높은 그런 단지예요. 이번에 하도 뭐 문의가 좀 상당히 많이 온 그런 단지인데, 일단 좀 보면은 위치 자체가 좀 여기죠. 여기에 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왕숙 이쪽에 있는 왕숙에 있는 전철역하고 좀 상당히 가까운, 어떻게 보면은 완전 거리랑 가깝지 않아요. 제가 좀 도보로 이동을 해봤을 때 한 10분에서 15분 사이 이 정도 좀 소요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 전철역까지는. 그래도 뭐 그렇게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역세권 단지이고, 그 다음에 왕숙지구도 보면 이쪽 뒤편으로 이렇게 상업지구가 또 있어요. 이쪽에 있는 상업지구가 있고 이쪽 뒤편에 있는 상업지구가 있죠. 중심지죠. 여기 전철역 인근에 있는 중심지하고 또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문화시설 이용하고 뭐 편의시설 이용하는데도 괜찮은 그런 입지입니다. 이 단지 중에서는. 여기에 분양되는 물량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총 세대 공급수는 499세대입니다. 그 중에서 74제곱미터가 30평대죠. 123세대. 그리고 34평 같은 경우가 350세대 해서 총 473가구가 이번에 사전청약에 배정된 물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B1지구보다는 당첨선이 높을 거예요. 아마 왕숙 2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A3 정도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3 근데 거기다는 조금 입지가 못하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조금 입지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신 여기는 GTX까지 들어가죠. 근데 그걸 감안하시면은 아마 금액 자체는 일반 공공 기준 했을 때 왕숙 2지구를 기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3 블록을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3 블록 같은 경우 보시면 당첨선이 한 30평대 같은 경우 2200만 원이었죠. 2200만 원. 그리고 34평 같은 경우는 2290만 원 해서 평균 따졌을 때 한 2200만 원 이상 이렇게 좀 당첨선이 나왔어요. 금액 자체를 하고, 그 다음에 노부모 같은 경우는 한 1350만 원, 30평대 같은 경우는, 그리고 34평 같은 경우는 1840만 원 이렇게 좀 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A3나 뭐 A1이나 그리고 그다음 신혼부부나 뭐 아니면 다자녀나 70점 이상 돼야 될 것 같죠. 다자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당연히 11점이 돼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가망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그러면 분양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평당 분양가는 똑같죠. 거의 뭐 1540만 원 이렇게 좀 돼 있는데 30평대 같은 경우는 4억 6,200 돼 있고 34평 같은 경우는 5억 2,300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걸 시세 차익을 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뭐 퇴계원이나 뭐 지금 제일 좋은 아파트죠. 퇴계원의 뭐 힐스테이트나 주변은 다산 여기 기준했을 때 여기가 입지가 그거에 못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전철역이나 뭐 GTX까지 따졌을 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4평형 같은 경우는 한 10억 이상, 아니면은 뭐 아무리 못해도 한 9억에서 8억 사이 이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갈 것 같고, 그다음 30평형대 같은 경우는 못해도 7억, 좀 많이 나가겠다고 하면은 한 9억까지 평당 한 3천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많이 적게 잡으면은 2,500, 좀 많이 잡으면 한 3천만 원까지 해서 한 9억 선 30평대 같은 경우는, 34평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받으면 한 10억 이상 그 정도에서 시세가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현재 시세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분양 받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그래도 한 3, 4억 정도는 시세 차익이 난다고 좀 생각하시면 되죠. 배정된 물량을 좀 말씀드리면은 다자녀 같은 경우는 12가구, 30평대 기준으로 신혼부부는 36, 생애최초는 30, 노부부 6, 기타 18, 일반 공공이 21가구 이렇게 좀 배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34평 같은 경우는 물량이 좀 많죠. 다자녀 같은 경우는 35, 신혼부부 105, 그리고 생애최초 87, 노부모 17, 기타 52 해서 일반 공공 54가구 해서 총 473세대 이번에 좀 배정이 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면은 제일 좋은 동이 어디냐고 하면은 뭐 여기는 뭐 좋은 동을 따질 건 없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쪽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조망에 좀 방해를 받죠. 이 앞에 있는 A24단지가 바로 밀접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망에 좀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좀 보고 있는 단지들은. 그때 이쪽은 좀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괜찮죠. 이쪽 단지들은. 그리고 여기는 그래도 좀 자유로울 것 같아요. 조망에서. 그렇기 때문에 1706동이 좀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외 여기도 좀 이쪽 소음이 좀 있어요. 이쪽 보면 바로 아까 말씀드린 B1에 있는 그 도로가 여기까지 좀 연장이 쭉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도 소음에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쪽은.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조금 불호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이 부분 하고 1702동하고 조망권을 따졌을 때는 그래도 괜찮죠. 여기 이 앞으로는 지금 전철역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1701이나 1702 같은 경우는 조망에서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일 로얄동은 1701동이 될 것 같고 1702동까지 좀 괜찮을 것 같고, 이 두 개 동이 제일 로얄동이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러면 평면도하고 배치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타입을 보면은 74 같은 경우는 단일 타입이죠. 한 가지 타입만 있고, 84 같은 경우는 A 타입, B 타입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다 괜찮아요. 다 괜찮고, 여기 같은 경우는 위치가 워낙에 좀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경쟁률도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기본적인 구조는 뭐 방이 3개고 화장실 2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벽이 있어서 뭐 방을 갖다 크게 쓰실 수 있고, 그런 기본적인 형태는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분양되는 아파트들 보면은. 그리고 이 위쪽으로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위쪽으로 또 바로 하천이 또 흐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705나 1706 같은 경우는 아마 이쪽 뒷베란다나 뭐 주방 쪽에서는 하천이 좀 조망이 가능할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번에 사전청약에 배정된 A1, B1, B17까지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렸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사전청약 좀 계획 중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